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눈도 못 뜨고 오신 거예요?
예, 예.
저희 어디로 부르신 거죠?
여러분을 모신 곳은 대치입니다. 우리나라 대표 학군지로 가장 열띤 곳. 사실은 윤서가 이제 이 년 후면은 중학생이에요, 벌써. 이게 막 그냥 마음 놓고 있어야 될 게 아닌 게 육 학년 이 학기에 현재 살고 있는 그 주소지에 따라서 학교가 배치가 된단 말이에요. 되게 고민이 많이 돼요, 사실은. 워킹맘일수록 선택지가 많은 곳으로 가는 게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다 같은 생각일 거야.
음, 어쨌든 우리가 어디에서 살아야 될지 신중하게 골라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부동산 전문가를 모시고 이야기를 좀 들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런 카페가 있구나. 여러분, 그래서 제가 고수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이미 너무 유명하시지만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월천대사님.
아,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예, 내 집 마련을 가장 잘 도와드리는 원조 학군 월천대사 이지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니, 부동산 고수로 유명하시지만 워킹맘이시잖아요.
네.
일단 자녀분이 지금 나이가 아, 육 학년 하나 사춘기 왔어요?
맞아요. 저는 육 학년. 예, 하나 아들. 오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그래도 아직 안 왔구나.
<laughs> 네.
그래도 아,
이제 정수리에서 냄새 나고요. 아, 그거 샴푸가 있더라고요. 네.
그거 진짜 중요해.
제가 알려드릴게요.
정수리 냄새 없애는 샴푸.
박하, 박하가 샥 나면서.
알려주시면 안 돼요? 지금 말씀하셔도 돼요.
네, 제가 알-, 어, 저는 지금 티에스에서 나온 지디 샴푸 씁니다.
아, 티에스.
지디 샴푸. 청소년 샴푸예요.
아,
여자용 핑크색, 남자용 파란색.
청소년 상수.
이 채널에 저기 광고 좀 한번 들어오시면 좋겠네.
음, 제발요. <laughs> 그래서 일단 이제 본격적인 제가 궁금한 걸 여쭤보고 싶은데,
네, 오늘 궁금한 게 많다고 말씀을 들었어요. 네.
네, 너무 많은데 정말 중요한 거 몇 가지만 여쭤볼게요.
음. 네.
우리 아이 학군지 이사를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어, 이 말씀을 하시는 분은요, 백 퍼센트 이사 하셔야 됩니다.
예.
벌써 마음속에 학군이라는 키워드를 관심을 가지시고 이사에 대해서 궁금하고 이렇게 관심이 생겼으면 그 관심이 안 없어져요.
예. 오. 네. 네. 아, 근데 사실은 이게 이사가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말처럼.
그렇죠.
네.
결정하기가 일단 제일 먼저 비용에 대한 부분이 부담스럽고요.
네. 네, 맞아요.
학군지 좀 비싸잖아요, 주변보다. 두 번째는 엄마가 약간 용기를 내셔야 되는데 엄마가 용기가 없기도 해요.
네.
학군지에 가서 애가 치일까 봐라고 아이 이야기를 하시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내가 그 학군지에 가서 아이를 그 정도로 대치동 엄마들처럼 서포트할 수 있을까라는 두려움이 있으신 거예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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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요 두 가지가 해결이 돼야 되는데 보통 자연스럽게 아이가 공부를 잘하면 그 동네에 이제 학원이 레벨이 없어져요.
네. 다닐 만한 학원이, 예.
예, 이제 동네에서 계속 탑을 했겠죠? 그러면 하다 보면 이제 아이가 더 이상 동네에서는 받아줄 수 있는 학원이 없는 거예요.
오. 예.
그럼 본원을 가라고 얘기를 해요.
네네네. 아이가 공부를 잘해주면은 그냥 어, 우리 애가 공부를 너무 잘해가지고 이쪽으로 올 수밖에 없었어, 이게 되는데, 어.
네. 효자, 효녀지. 공부도 잘해.
그렇죠.
부동산까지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가 있지.
그러네, 그러네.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선제적으로 움직일 경우에는 엄마의 엄청난 이제 결심이 필요한 거죠.
아니라 이제 엄마의, 엄마의 결심도 필요하다.
아, 그렇죠.
예.
중학교는 자기가 사는 주소지 기준으로 배정을 받잖아요.
아이고.
그러니까 이왕이면 집과 학교와 학원의 동선이 가까웠으면 하는 바람이니까 엄마는.
맞아요. 학원이 이제 보면 보통 이제 부모님들 교육열이 있어야 돼요. 이 교육열이 가장 중요하고요.
네네네.
그 동네에 이제 학교가 있어야겠죠?
네.
학, 초등학교 기준이면 초품아, 찾길을 안 건너고 아이가 정말 안전하게 단지 내에서 학교들이 있으면 좋은 학교는 플러스 이제 중학교까지 이렇게 있어야 되고요.
그쵸, 그쵸. 단지 내. 네. 음.
그죠? 자, 그래서 이제 교육열이 만나서 좋은 학교들이 밀집되어 있는 이런 곳에 양질의 학원가가 생기죠. 그죠?
음.
그러면 소위 말해서 학군이 좋은 지역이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지금 현희 씨 거주하고 계시는 곳은 교통도 편하고 그다음에 살기도 좋고, 예, 예술의전당도 가깝고 할 수 있는 것도 너무 많잖아요.
어린이 살기 너무 좋아요. 네. 네. 네.
그런데 문제는 이제 아이가 중학교를 가기 시작하니까 일단 학원 라이딩 하는 것도 너무 힘들고, 그다음에 이제 교육도 이제 고민이 좀 되는 거죠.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이사 고민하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엄마들이 그쯤 되면 고민을 많이 해요.
어, 보통.
학군에서 많이 물어본단 말이에요.
네네네.
아까 거기서 뭐가 중요하다 그랬어요?
아이의 실력.
아이가 따라갈 수 있을까?
그렇지.
또 하나,
엄마의 의지. 내가 해낼 수 있을까?
스포츠를 잘할 수 있을까? 해낼 수 있을까? 그렇죠. 이게 좀 두렵단 말이에요.
아니, 근데 학군지를 가는데 저는 선생님이 엄마의 의지가 중요하다고 하셔서 끄덕끄덕은 했지만 거길 가면은 제가 또 그 얘기를 들었어요.
음.
학군지에 살면 좋은 점은 엄마가 만약에 바빠. 아무리 주변을 둘러, 둘러봐도 스터디 카페, 학원, 독서실, 뭐 유해시설도 없고 친구들도 다 뭐 뭐해 놀자 물어보면은 어 숙제해 뭐해 뭐해 이러니까 학업적인 영역에서 많이 노출이 돼서 그래서 학군지를 선호한다고도 들었거든요.
유해시설이 별로 없죠. 네. 음. 어, 맞아요. 중요한 말씀하셨는데 이 학원가가 뭐 선행이라고 하는 이 학습 부분만 감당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음.
여기에 우리 워킹맘한테 너무 중요한 보육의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그만큼 학원의 숫자가 많기 때문에 다양하게 보낼 수 있는 학원이 많고, 또 이제 그런 니즈가 있는 학력기 자녀를 두신 분들이 모여 사는 지역이잖아요.
그쵸, 그쵸. 네. 음.
그럼 그 수요를 감당해 줄 수 있는 뭔가의 기관들이 있는 거죠.
음, 네.
작년에 설문조사를 했더니요, 도대체 주택, 주택을 어떤 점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냐 그랬더니 이십구 점 칠삼 퍼센트가 교육 환경이 중요하다. 교통보다도. 아, 요즘에 애기들 줄어들고 인구도 점점 줄어들고 막 폐교가 막 생기고 그러면 이제 도대체 학교 학군지 폭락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많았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네. 맞아, 맞아.
학력기가 다 생애 주기에 맞아 들어가기 때문에 교육 환경은 이사와 뗄래야 뗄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음.
이 학원가가 생긴 것들을 자세히 한번 좀 살펴보시게 되면 어떠한 특징들이 있냐면, 자, 서울이 둥그렇게 생겼어요.
네.
약간 이렇게 생겼는데, 그죠?
네, 네.
한강이 흐르고, 그죠?
네.
그래서 이제 가운데 또 공교롭게 산이 있어요.
네.
남산, 관악산.
그래서 양쪽 동쪽과 서쪽이 사실 왔다 갔다 하기가 쉽지가 않았나 봐요.
음. 네.
그 옛날에는.
어, 옛날에는.
그래서 동남권이라고 하는 이쪽에 팔학군으로 이제 시작이 됐죠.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대치동 학원가. 현이는 요, 현이님은 요 정도 사시는 거고, 반포는 여기까지 가시는 거고, 그죠?
대치동. 네, 맞아요. 네.
남쪽에는, 서남쪽에는 이제 목동 있는 거고, 그죠?
음.
목동 근처에 여의도 있고요.
네.
목동 아래로 광명, 철산, 하안동 이제 이렇게 있고, 옆에 경기도, 부천부터 인천권까지 다 있죠.
광명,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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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인천. 네.
그런 분들의 수요를 이렇게 학원, 그래서 노원구도 이쪽에 있잖아요.
목동에서 다. 다. 예.
노원구도 의정부에서, 남양주에서, 중랑구에서, 성북구에서, 강북구에서 학원 라이딩 하다 보면 모이는 곳에 이렇게 삼 대 학원가가 생긴 거예요. 그럼 왜 서부권만 없냐?
음. 음.
서부권은 이제는 아파트가 많이 지어져서 가재울, 뉴타운, 은평구도 많죠.
네.
그다음에 여기 우리가 말, 많이 알고 있는 마포. 그전에는 아파트가 별로 없었단 말이에요.
별로 없었어요. 맞아요. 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없었어.
그죠? 아파트가 서부권은 어디 많았냐면 일산에 많았죠.
아, 맞아요.
그래서 서부권에 계시는 분들은 일산 학원가. 대치동까지 오시기 힘든 그 이 동남권인데, 예, 분당.
분당.
그렇죠. 분당의 학원가 엄청 좋잖아요. 수내동.
음.
그죠? 지금은 판교까지. 그죠?
음.
그 다음에 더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삼성전자, 배후도시가 있는 동탄.
동탄.
그죠?
동탄 신도시.
예전에는 동탄이 일 기 동탄 신도시가 있었어요. 솔빛마을 있는데 그쪽이 이제 학원가였는데 이 기 신도시가 이따만 이렇게 크게 생겼어요.
음.
그래서 이제 광비콤이라 해서 동탄역 중심으로 역세권 중심의 광비콤 밑에 호수가 이렇게 있어요.
음.
그래서 호수동탄, 남동탄 쪽에 호수동탄이고 이렇게 있는데 굉장히 크다 보니까 이쪽에도 자생적으로 지금 이제 학원가들이 생기고 있단 말이에요.
예. 네.
예, 이렇게 이제 학원가가 있는데 이 학원가들이 이렇게 왜 이렇게 생기나 봤더니 이사 가는 곳이 자기가 살고 있는 지역을 크게 벗어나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쵸, 그쵸.
음, 예외는 있어, 예외는. 아이가 정말 초초초초초 초삼이야.
어, 그러면은 멀리까지도 갈 수 있다.
그러면, 그러면 멀리, 멀리 가야지, 멀리 가야지.
어, 어.
멀리 대치동 무조건 가야지.
예, 예.
그렇지 않은 가정인 경우도 근처에 보면 그 동네에 학원이 많이 생기고 있는 곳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강남학군, 광진구죠.
음.
그 옆에 자양동, 그다음에 옆에 구리시, 뭐 옆에 중랑구에서 다, 다 오세요.
네.
그 지금 이제 가격이 좀 있다 그러면 잠실, 그다음에 이제 반포는 워낙 비싸고 넘사벽이니까 이제 대치동과 비교할 수 있는 곳이죠.
네. 네. 음.
그리고 대치동에서도 대치동 학원가를 갈 수 있지만 가격은 조금 적당한 일원동, 수서 이런 곳이 있죠. 네.
그러면은 저 또 궁금한 게 제가 사는 곳이 서초니까 저는 반포나 바- 대치 이게 고민이 되거든요.
음.
엄마로서 듣는 정보는 반포는 학원가가 있긴 하지만 중고등학교 학원은 결국에 대치로 가더라.
맞아요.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아, 그러면 그냥 그냥 대치를 가는 게 맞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고.
맞는 말씀 하셨어요. 지금 현희 씨가 하신 말 속에 모든 정답이 다 있어요.
그래요?
서초에 살고 계시기 때문에 라이딩을 하고 계시잖아요. 이미 하고 계시잖아요.
네.
학교를 다니다가 이제 학원 때문에 고민돼서 반포 한번 가고 대치동 오느니 대치동을 한 번에 오시는 게 사실 좋죠.
음.
아이가 또 전학을 안 가도 되고.
아. 어.
예.
지금 정권이 바뀐 지 얼마 안 됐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정책이 또 매일매일 바뀌고 있는데 지금 이 시점에 이사를 가는 게 맞는지 옮기는 게 맞는지.
네. 네. 아, 이사를 가려고 했던 분들이 지금 너무 고민이죠. 자, 이번에 대책이 <laughs> 나왔는데요. 대출만 건드렸거든요.
네.
그런데 이게 아주 전방위적으로 담고 있어요. 가장 큰 핵심은 이제 대출을 집 살 때 대출을 육억까지만 해라 라는 게 가장 큰 핵심이고, 두 번째는 갭 투자를 목적으로 집을 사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게 두 번째 목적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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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주인이 바뀌면서 세입자가 들어오는 거는 세입자한테 전세 대출을 안 해줘요. 이거 이해하셨어요?
음. 네, 네, 네.
집을 살 때 내가 입주할 수가 있고 세 끼고 살 수가 있잖아요.
네.
근데 세 끼고 사는 거 말고 예를 들면 이제 비는 집인데 세를 맞춰서 집을 사두는 경우가 이제 안 돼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건, 그건 갭투자는 안 돼. 네. 어.
또 하나의 문제가 요즘 뭐냐면 전세 반환 대출이라고 하는데요. 이전에 집을 갭 끼고 사두셨다가 어 이제 들어와서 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전세를 내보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때 이제 반환 대출이라고 해서 대출, 예, 전세금 내주는 거를 이제 해줘요.
전세금 내주는 거. 네.
그런 게 전세 반환 대출이라고 하는데 이게 지금 한시적으로 바뀌어가지고 일억까지밖에 안 해주겠다.
네. 일억까지밖에 안 돼요?
이런 문제 때문에 지금 이사를 고민하시는 분들 중에서 특히 학군지 가고 싶으신 분들, 학군지가 좀 비싼 곳이 있잖아요.
네. 네. 네.
다 특징이 이십억이 훌쩍 넘어가죠.
네.
매매가가. 그죠? 예전에는 좋은 상위 지역은 오십 퍼센트, 집값의 오십 퍼센트를 대출해줬고요.
네.
엘티브이라고 하는데요. 그 이하 지역들은 칠십 퍼센트까지, 매매가의 칠십 퍼센트까지 혹은 케이비 시세의 칠십 퍼센트까지 대출해줬단 말이에요.
네. 네.
이게 좀 줄어들고 육억밖에 안 되니까.
음.
나는 십사억 대출 더 낼 수 있었는데 이런 분들 계실 거거든요.
음. 네.
고소득 직군 중에서.
네.
그런 분들 지금 이사가 막힌 상황이죠.
그러면은 아예 거래가 없겠네요, 요즘에.
네, 지금은 많이 묶여있죠. 집이 매물이 많지가 않은 이유가 지금 강남 주요구들은 다 전면 토지 허가제가 묶여있는데 이거 뭐냐면 집 살 때 허가를 받아야 돼요. 구청에, 행단구청에.
음.
그래서 이사를 들어갈 사람, 실거주 할 사람이 아니면 집을 못 사요.
음. 음.
그래서 요거가 딱 터지기 전에 오일장이 열렸었는데 빨리 급하신 분들은 그때 많이 팔았어요.
음.
근데 지금 현재 급매가 간혹 나와요. 급매가 간혹 나오는데 이렇게 많진 않다. 아직은.
음. 뭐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뭐 당분간은.
자금이 있으신 분들은 급매 사시면 되고.
급매를. 급매를 하려고 해도 대출이 육억밖에 안 되니까 그 학군지로 언급된 그곳을 사려면 순수히 현금으로 막 십오억씩 있어야 된다는 얘긴데, 그 대치동 막 순수 현금으로 이십억 이상이 있는 사람이
맞습니다. 대치동은 더 있어야겠죠. 네. 이십억보다 조금 더 쓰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이사 안 갈게요. <laughs> 이사 안 갈게요.
대치동이라든가 이렇게 아주 핵심 반포라든가 잠실 핵심 지역으로 가실 분들은 사실 자금이 다시 한번 상황을 고려하셔야 될 것 같고, 그렇지 않다면 지금 대출 규제가 육억까지잖아요.
음.
이 칠십 퍼센트 대출이 육억 안에만 들어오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집값 전체 중에서.
네.
그러면 최대 막 해서 대출할 때 한 구억, 십억 왔다 갔다 하는 지역들은 대책이 나왔지만 영향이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영향이 없어요. 근데 영향이 있는 건 하나 있죠. 갭 투자 금지.
아, 그 직접 들어가 살아야 된다.
있으니까. 예, 예, 대출. 그러니까 이런 집을 실거주 목적으로 요 정도 되는 매매가의 집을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은 사실 바뀐 게 없기 때문에 이런 주춤한 분위기일 때 급매가 혹시라도 나온다면 예, 지금 들어가시 고민하시지 말고 들어가셔도 되죠.
사는 게 낫다. 어.
예.
그리고 이거는 우리 진짜 친정, 우리 아빠가 하시는 말씀인데.
아, 오늘 아빠, 아빠 상담까지?
아니, 지금 이렇게 인구가 줄어드는데 집값이 언제까지 오를 거야?
<laughs>
이렇게 말씀하세요. 근데 저는 되게 시장에 반하는 발언이라고 <laughs> 생각을 해요. 정말 텍스트로만 봐- 보면 맞아요. 인구가 줄는데 왜 집값이 오르냐? 왜 집값이 오르는 거예요?
쏠림이 생기죠. 쏠림.
그렇죠. 인구가 줄수록 더 쏠리는 거죠.
좋은 대로, 안전한 대로.
음.
주거 안정. 주거 안정 플러스 시세 보장. 도쿄도 도쿄 집값 떨어진다 그래가지고 그 다마신도시 얘기도 나오고 인구론 하면 무조건 그 일본 사례가 얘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아, 그래요?
일본도 작년부터 집값이 조금 조금씩 다시 상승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본도 쏠림이 현상이 발생돼서 직주 근접이 먼 곳은 가격이 좀 떨어지거나 이제 오르지 않고 정체되어 있다면 상급 지역의 좋은 지역들, 이런 지역들은 재생을 굉장히 활발하게 하고 있거든요.
음. 확 확 확 확 떨어지고. 음. 음.
재생이 잘 이루어진 곳들은 엄청 비싸요.
음.
근데 한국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현희님도 고민 뭐로 오셨어요? 학군.
학군지.
아니 애가, 애들이 줄어드는데, 어, 학력 인구가 줄고 있는데, 그래서 학군이 더 쏠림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laughs> 인구가 줄어드는 만큼 더 빨리 이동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정보가 있으면 정보가 한쪽으로 쏠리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래서 지금은 그런 쏠림도, 정보의 쏠림도 물론 있다. 그러니까 신축, 뭐 얼죽신, 그다음 트로피 아파트, 그 동네 좋은 거, 그거 아니면 구축, 나 이런 거 안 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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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이런 분위기가 있거든요. 근데 꼭 그렇진 않은데 가격은 균형을 맞추는데 지금은 그런 정보화 시대에 정보를 접하는 미디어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정보도 쏠려요.
음. 음. 네.
그래서 이런 쏠림들은 계속 있고 비싼 지역이 지금처럼 똘똘한 채 기조가 간다면 쏠림은 계속될 수밖에 없어요.
어.
예.
음. 그래서 선생님 오늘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는데 사실 돌고 돌고 돌아서 지금 이 년 후에 중학교에 진학하는 아이를 키우는 우리 집은 대치동 입성을 해야 합니까? 말아야 합니까? <laughs>
저는 오늘 이제 지켜본 바로는 현희님은 대치동 입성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요?
그 학원에 대한 열망도 굉장히 강하시고 일단 공부에 대한 혹은 이제 학원에 대한 니즈, 그게 딱 학습 양이 있는 학원을 궁금해하시는 건 아닌 것 같고 그 다양한 학원에 내 옵션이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중점을 두고 계시기 때문에 중학교 배정 받아야 되니까 어, 내년 시월 전에는 가셔야 되거든요.
네. 아니에요. 다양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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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내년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지금 이제 대책 나왔을 때 <laughs> 예, 좀 알아보시고 저는 가시는 게 어떨까?
네. 알아보, 알아보고.
근데 큰아이가 제가 살짝 듣기로는 약간 예술적 감각이 뛰어나서 굳이 공부 쪽으로는 생각 안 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서 예, 잠실이나 반포도 한번 두루두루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아, 어, 꼭 뭐 예술 쪽으로 갈 거면 반포 잠실도 좋다.
네. 네.
음. 어, 그래서 이제 저희 집을 봤을 때, 어, 대치에 입성해도 되겠다는 말씀을 해주시네요.
네. 네.
과연 여러분 제가 대치에 입성할 수 있을지 <laughs> 지켜봐 주세요. <laughs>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 예, 고맙습니다.
네.
궁금한 게 좀 해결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네.
내 집 마련은 언제든지 저한테 물어보시고. 예.
사실 그 약간 가려운 부분을 긁어주셨어요. 왜 엄마들이 어, 나는 공부 안 시킬 거고, 어, 나는 그렇게 극성 엄마 아니야 그러잖아요.
어, 아우,
나는 극성 엄마, 아우, 나는 대치동 가서 아우, 안 가도 돼 이러는데 선생님은 가세요.
아우, 고등, 아유, 고등학생만 돼봐라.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좀 속 시원한 이게 필요했어.
쿨한 엄마분들이 계시는데요.
네.
이제 뭐 아이는 창의적이어야 된다. 아이는 아이다워야 된다.
예, 예, 예.
고등학생 돼보고 입시 앞에 닥치면 다 똑같아져요, 정말. 왜냐면 내 아이를 뭐 그 위하는 마음은 부모 마음은 똑같기 때문에 이제 고등학생 되고 재수할 때 되면 학원가 찾게 되죠.
아, 아, 그렇습니까? 어. 누구나 똑같죠. 네. 음. 아, 그렇죠.
<laughs> 입시 정보, 입시 컨설턴트 물어보고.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가 아이를 옥죄려고, 아이를 막 부담 주려고 하려는 게 아니라 아이에게 좋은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서 이렇게 고민하는 거니까요.
아유, 그러면 예. 음, 그럼. 네.
선배님 오늘 어떠셨어요?
아, 오늘 진짜 전문가님을 만나서 이야기를 해봤잖아요. 대치동은 선택의 폭이 넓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오고 싶었던 건데, 근데 뭐 결론으로 전문가분께서 아, 이현이 씨는 대치동으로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한 건 제가 이제 관심이 많으니까 이제 엄마가 얼마나 열정적인가 그 면을 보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 그래서 결론 아직도 고민이 된다.